이게 데일리 라이프는 아니에요.
아직 언니들 가장 짧은 짧은 사람이 뭐야?
일주일도 안 됐다고. 제일 제일 오래된 사람이
횟집 아저씨 시즌투. 이번, 이번 시즌의 중점은 무엇입니까?
어...
기름기가 없기 때문에.
아쉽나요?
아, 많이 아쉽습니다.
아, 그 통통한 기름기.
음. 이게 원래 놨을 때 이게 통통 튀겨야 되는데,
아.
어,
요래서 브라이튼 고등어 낚시는 구월달?
구월 달에 팔월에서 구월.
구월, 팔월, 구월.
네.
아, 통통 올라올 때.
통통 올라올 때인데,
아, 나 오늘 올락했으면 차라리 되게 일찍 왔었어야 돼.
음.
일찍 온다는 말이.
그러니까 뭐 월 초에 왔다, 월 초에?
아, 안 그러면 오늘 시간 자체를.
아, 시간 자체를.
나름 일찍 왔잖아.
아니, 낮에는 물고기, 따뜻할 때는 물고기는 원래 조용하잖아.
아.
물고기 원래 야행성이잖아.
그렇군요. 그렇습니까? 역시.
아무튼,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올해도, 올해도 이렇게 저에게
어디 뭐 요리 남자를 이상형으로 두는 남, 여자.
영혼과 같은,
<laughs> 연락 주세요.
아, 그, 그럼, 그럼 내년에, 내년에도 다른 여자와.
빨리 뭐야? 야.
아,
모든 한식 가능.
야, 빨리 불러. 저거 뭐야? 이메일 번호, 이메일 주소 불러.
<laughs> 야, 이, 브라이튼입니다, 브라이튼.
정말 좋아요.
야,
여름에 가면은
그러니까 거기 여름.
예, 거기 여름. 그러니까 여기, 여기랑 반대죠.
이봐라, 신났다, 신났어. 아, 다들 신났네.
지금 이제 거기 여덟이 가장 좋아요.
가장
저희가 여행 가기가 일월 달에.